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처음 수사팀은 김건희를 무혐의 처리했죠. 그 이유가 뭐였냐면 시세 조종을 몰랐다는 거였어요. 녹취록, 문자, 통화 내용, 관련자 진술까지 다 확인했다는 게 그들 말이었죠. 근데 충격적인 건 김건희에 대한 압수수색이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 이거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재수사팀이 최근 김건희의 미래에셋 계좌를 특정해서 주문, 녹취 파일과 주문표까지 확보했는데요. 여기서 시세 조작을 인지하고 있었다는 정황이 포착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검찰은 김건희에게 소환조사 통보까지 했고, 한 변호사는 계좌가 어디든 시세 조작 수사면 당연히 들여다봐야지라고 꼬집었습니다. 게다가 이 사건은 오래 수사한 만큼 기존 수사팀이 자료를 못 봤을 리도 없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어요. 무혐의 발표 전에는 레드팀 회의까지 했는데 지금 분위기 보면 검찰 전체가 뒤흔들릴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요약하면 김건희는 한 번도 압수수색 안 당했고 재수사에서 새로운 정황이 포착됐으며 이 사건은 단순한 주가 조작을 넘어 검찰 신뢰도까지 흔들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끝까지 함께 갑니다.